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배추 육백 그램 준비했고요. 사분의 일 쪽이죠. 맛있는 전으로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는 채를 썰을 거예요. 썰어 놓은 양배추는 보시면 줄기 부분이 뻣뻣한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그리고 천일염 한 숟가락 정도를 넣습니다. 살짝 주물러 놓으시면 빳빳한 부분이 좀 숨이 죽게 되죠. 이제 부쳐놨을 때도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오 분 정도만 시간을 두고 절여주세요. 당근 약간만 썰어 놓겠습니다. 당근 크기 삼분의 일 정도만 썰어주세요. 대파 한 줄 쫑쫑 썰어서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 정도 반을 갈라주시고요. 쫑쫑 썰어주세요. 오 분 정도 두었더니 이렇게 부드럽게 절여졌어요. 이거를 이제 물을 붓고 한번 씻어줍니다. 한 번만 헹궈주면 됩니다. 소금으로 절였기 때문에 그 짠맛을 좀 씻어줘야 돼요. 여기서 살짝 눌러서 짜주세요. 너무 꼭 짤 필요는 없고요. 볼에 양배추 짜놓은 걸 넣어주세요. 양배추 짜놓은 걸 볼에 담았고요. 여기 이거는 통밀가루입니다. 일반 밀가루 쓰셔도 되고요. 저는 통밀가루를 다섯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자, 넉넉하게 다섯 숟가락 들어갔습니다. 전분가루 세 숟가락이 들어갑니다. 좀 부드러우면서 바삭거린 맛을 내주기 위해서 세 숟가락을 섞어주세요. 양배추에 밀가루 옷을 골고루 입혀주세요. 골고루 밀가루 옷을 입힌 다음에 야채 파 썰어 놓은 거 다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당근 순으로 다 넣어주세요. 계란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감칠맛을 내주기 위해서 이거 건새우를 이십오 그램 믹서기에다 살짝 몽글몽글하게 갈았습니다. 자, 여기 넣고 해주세요. 정말 맛있어요. 양배추는 절였다 헹궈줬고요. 그리고 통밀가루도 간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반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부칠 때 좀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참기름을 두 숟가락 넣어서 반죽을 할 거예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물이 들어갈 필요 없고요. 계란만 세 개 넣습니다. 양배추전을 먹을 때 같이 먹을 수 있는 양념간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입니다. 세 숟가락 들어갑니다. 매실청 두 숟가락입니다. 고춧가루 한 숟가락입니다. 대파, 다진 대파 두 숟가락 정도 되고요. 홍고추 한 개 다져 놓은 겁니다. 참깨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좀 새콤한 맛, 신맛을 더 좋아하신 분들은 식초를 조금 넣으시고요. 매실청이 새콤한 맛이 나기 때문에 안 넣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양념간장 부쳐서 바로 드시게끔 만들어 놓으세요. 팬이 달궈지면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올려놓고 골고루 얇게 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팬이 달궈지면, 어, 불은 중불 약불로 조절을 해주면서 하세요. 오늘 양배추전을 맛있게 부쳐보았습니다. 별미로 아주 맛있어요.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